찬송가 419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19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영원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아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시편 145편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시편 145편 15절 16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은 누구를 이야기하고 있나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말씀은 오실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잠시 이해되지 않는 본문을 만나고 또한 해석이 조금 어려운 본문을 만나더라도 그 가운데 나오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의 사역과 그리고 인간을 향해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기 들여다보게 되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하고자 하시는 이야기가 무엇인지 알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 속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모습에 대해서 세 가지로 간단하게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때를 따라 채워주시는 하나님입니다. 15절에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신 이야기, 우리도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셨던 하나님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었을 때 만나를 주셨고, 목이 말랐을 때 물을 주셨고, 추울 때 불기둥으로 함께 하셨고, 더울 때는 구름기둥으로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도 때에 따라 일하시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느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고 넘어가는 날들이 없는지 다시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려고 생각할 때 이전의 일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렇게 천천히 들여다보기 쉽습니다. 그때 그때마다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그 과거만을 붙잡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바라보며 현재를 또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그런 맡겨진 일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때가 지금도 펼쳐지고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맡겨주신 자리에서 그 맡겨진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믿고 오늘 하루를 충실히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또 천년이 하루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때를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하며 살아갈 뿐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잘 누리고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찾아볼 수 있어요. 앞의 내용과 비슷하지만 여기서 소원이라는 뜻은 기쁨, 즐거움, 욕망, 의지라는 단어로 표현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쁨을 만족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즐거움을 만족시키시고 우리의 욕망과 의지를 만족시켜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즉 앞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채워주신다고 말했던 것들이요, 먹을 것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가 채워지면 엄청 좋아해요. 그리고 그것들을 염려하면서 기도하면서 구하며 살아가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염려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더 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채워주는 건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일이잖아요. 네, 그것이 어쩌면 우리에게는 너무 필요한 일, 너무 필수적인 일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보다 더 큰 꿈, 더 큰 포부로, 더 큰 것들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뢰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를 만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영역을 넘어서 하나님의 영역을 구할 때, 그리고 나의 영역을 넘어서 다른 사람을 돌아볼 때 오히려 나의 것들을 채워주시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만족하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만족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하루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모든 생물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에요. 혹시 가축을 돌보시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가축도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지나가다 만나는 고양이, 옆집 강아지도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우리의 만족을 채워주신다고 이야기했던 그 하나님께서 16절의 말씀에서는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인간에 대한 관심뿐만 아니라 온 지구, 온 우주적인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 말씀드렸듯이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들에 핀 백합화 그리고 새들도 하나님의 소관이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모든 생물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위대하신 분입니다. 온 우주의 하나님이신데 여기서 손을 피다, 손을 펴신다라는 뜻은 손에 먹을 것을 들고 나눠주다라는 의미라고 해요. 마치 주인이 가축에게 먹이를 주는 모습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 하루도 모든 살아있는 생물을 위해서 먹을 것을 공급하시고 때에 따라 돕는 은혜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위대하신 하나님이에요. 때를 따라 채워주시고, 그런데 그때는 하나님의 때이거든요. 우리가 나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오늘의 삶은 하나님의 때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아주 감사하고 아주 행복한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소원을 만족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은 우리 말고도 숨이 붙어있는 모든 생물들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는 분이래요. 이렇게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에 또 하나님이 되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대요. 그렇게 놀라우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갈 수 있음이 감사로 고백되어지는 이 새벽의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만물의 창조자 되시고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따라 일하시고 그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세요. 우리는 그 때를 따라서 영원을 사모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 너머에 더 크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보지 못하고 우리 앞에 놓인 작은 문제의 해결을 구하며 나아가는 연약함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만으로 만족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때에도 오늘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으며 만물을 돌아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이 지구촌 곳곳을 향하기 원합니다. 아파하는 자들, 배고파하는 자들, 연약한 자들을 돌보셔서 주님의 도우심을 알고 주님을 믿어 온 세상이 주님을 보고 찬양하는 날이 속히 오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교회와 함께하여 주셔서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누리게 하셔서 80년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그 채우심이 글로 잘 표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건축 과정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만족시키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건축으로 이끌어 주시기 원합니다. 경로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섬기는 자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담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오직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셔서 경로구역에 속한 어르신들이 남은 여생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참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시 시작되는 구역 예배 가운데도 은혜를 주셔서 모이기에 힘쓰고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이어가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를 오늘도 살게 하신 이유를 주님께 여쭤보며 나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응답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주세요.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 기도하겠습니다.